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께 좀 사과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뵈러 와서 오랜만에 정말 한 달 만에 이렇게 두식이가 본격적으로 영상을 다시 촬영하기 시작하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를 중간에 제가 막 말하다 보니까 저도 좀 헷갈렸어요. 뭔가 잘못된 건 아닌데 제가 솔직하게 요거는 말씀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영상을 찍습니다. 자, 영상 찍는 도중에 코스피 이전 소식이 사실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시간외로 막 올라가서 제가 확인을 하고 이렇게 제가 이제 이거 올려드렸거든요. 요 소식을 엘앤에프 이렇게 시간외로 상승을 하는 걸 보면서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그러니까 장중에 이런 소식이 갑자기 나오면서 시간외로 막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다 갑자기 이 버벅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 이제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솔직하게 여러분들한테 사과 한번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제 이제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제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이런 정보를 좀 받아가세요. 실시간으로 제가 확인되는 것마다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오시고, 자, 코스피 이전을 모르고 이제 영상을 촬영에 들어갔는데 중간에 이렇게 알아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엘앤에프가 코스피로 가서 오르는 게 지금은 당장은 모멘텀이 되겠지만 폭등할 이유가 명확하다. 그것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만약 에코프로비엠을 놓치셔서 너무나 아쉬운 분들은 반드시 엘앤에프를 보유하셔야 됩니다. 그에 대한 이유를 지금부터 좀 명쾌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가지고 저 영상을 좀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좋아요, 여러분들 좋아요 필수 아시죠? 아니면 방출항 날아갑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볼게요. 엘앤에프라는 기업이 안 좋아서 내렸습니까? 지금까지? 자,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사실 이제 단기적인 측면에서 보면 엘앤에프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여기 보시면 분기별 실적에서 자, 1분기에 적자가 나와버렸어요. 그러면서 아따 이거 <clears throat> 에코프로비엠은 막 가불게 막 실적이 나왔단 말이에요. 1분기부터.
자, 에코프로비엠 1분기부터 실적이 막 1,000억씩 찍혀버렸어요. 다시 회복을 하면서 이제 좀 올라가기 시작했고 매출은 2조가 넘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실적이 막 이제 드디어 막 2조가 돌파하는 그런 상황이 왔는데 우리 엘앤에프는 적자가 나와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역시나 주가 상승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2분기가 되니까 당기순이익은 괜찮았는데 뭐 어디서 가져온 거겠죠. 그런데 영업이익이 젬병이 나와버렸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외형적인 성장을 굉장히 지금 가속화하고 있는 에코프로비엠의 주가 상승에는 우리 엘앤에프가 미치지 못해서 사실은 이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앤에프나 시작은 뭐 크게 다르지 않게 막 출발을 했잖아요. 막 시총 2조, 3조. 원래 에코프로비엠이 시총 2조였고 포스코퓨처엠이 3조였고 엘앤에프가 1조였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요놈이 한 9조가 되더니 요놈이 막 6조가 돼버리고 요놈이 한 4, 5조 정도가 됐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이놈이 10조를 돌파했어요. 그러더니 이놈이 한 8, 9조가 되죠. 그리고 이놈이 역시나 15조가 돼버립니다. 뭐 이런 순간들이 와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시가총액이 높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종목을 해야 되나 정말 고민도 되고 장기 투자는 어떤 종목들을 해야 되나 이러실 텐데, 자, 항상요, 투자는요, 성장이 눈에 보일 때 주가는 상승합니다. 자, 우리가 테마주라고 부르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맨날 이 무료 텔레그램 할 때 테마주 테마주 그러죠. 테마주는 뭐냐? 바로 이 성장이 눈에 보이지 않는 종목이 그냥 단순하게 뉴스 하나 나왔다고 해서 주가가 급등하는 거를 사실 테마주라 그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테마주가 나와버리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조금 이제 대처가 미흡해요. 주가 상승이 있으면 또 급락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에 오래 투자를 하다 보면 늘 물려있고, 야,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초전도체를 개발한다고 해요. 근데 이게 실제로 매출이 있는 상품이냐고. 이제 개발 연구 단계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연구에서 아무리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초전도체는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왜? 매출 실적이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자, 그런데 매출 실적이 눈으로 확인되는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 가시적인 성과물이라고 불러요. 이 기업은요, 성장에 대한 가시적인 성과물을 눈에 보이는 그 가시적인 성과물을 가져올 때 주가의 상승이 같이 일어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보세요. 에코프로가 왜 그렇게 많이 올랐어요?
가시적인 성과물이 나왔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굉장히 이 1분기에 말도 안 되는 이 순이익이 나와버려요. 그러면서 ROE라고 하는 요 지표가요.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ROE라는 지표가 100에 가까운 수치가 나와버립니다. 여러분들 97.69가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이 지표가 나와버리니까 와따 이거 에코프로비엠 장난이 아니구만. 그러면서 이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에코프로 폭등은 약간 조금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지주사예요. 예를 들어서 이 지주사가 이 1분기가 되기 전부터 이제 매집이 들어가서 계속 이 전부터 매집이 막 들어왔었는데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 주총에서 표를 제대로 쓸 수 있고 지배력을 행사하고 자회사들 이 지배를 확실하게 견고하게 하려면 45% 정도 이상의 지분을 갖고 있는 게 사실은 좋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요런 이제 지분을 여기 지금 에코프로 지분 보면 많지 않거든요. 예를 들면 한 26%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동체 쪽에서. 그러다 보니까 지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지분을 모아야 되는 그런 어떤 뭐라 그러죠 그거를 그런 책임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26%여도 안 보이는 지분, 우리나라에서 뭐 연기금이 될 수도 있고 왜 다른 나라에 에코프로 뺏기면 안 되잖아 이 그룹을. 그러다 보니까 최소한 이런 14% 이상의 지분을 우리 어떤 좀 보이지 않는 손에서 이런 걸 챙겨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들은 나오는 매물이 14%의 물량, 26%의 물량, 총 50% 이상의 물량이 눈에 보이지 않게 잠겨 있어요. 안 파는 물량인 거예요. 그러는 과정 속에서 만약에 이 외국인 지분이 벌써 20%잖아요. 이거 에코프로 보여드려야지. 에코프로는 외국인 지분이 이제 벌써 10%죠. 그러다 보니까 60% 이상의 지분이 지금 묶여 있다고 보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40%의 이 개수를 가지고 막 움직이는 거예요, 개인들이. 막 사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이 40%의 지분을 사실은 이 에코프로 쪽에서 좀 이제 이게 그러니까 유통비율이 작죠. 즉 굉장히 많은 종목이 이 물량이 묶여 있기 때문에 이런 성과가 좀 벌어진 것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우리 엘앤에프를 본다면 사실 이제 엘앤에프는 그럴 이유가 없죠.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은 자유롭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엘앤에프는 다른 기업들하고 좀 다르게 순수하게 양극재만 하는 국내 몇 안 되는 기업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순수하게 양극재만 하는 기업이 사실은 이 지금 주가 수익 비율이라고 그러죠. 수익에 대한 비율이 가장 높은 업종이에요. 양극재가. 그러다 보니까 이 주가 수익 비율을 우리가 뭐 EPS PER 이렇게 보는데 굉장히 사실 PER가 높게 측정이 돼요. 고PER, 저평가가 아니라 고PER죠. 에코프로 비엠만 하더라도 141%예요. 이 PER가. 그런 만큼 사실 엘앤에프는 그에 비하면 굉장히 저평가가 된 거예요. 왜 둘 다 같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PER가 차이가 나냐? 여기서 업종에 대한 비교가 가능합니다. 엘앤에프가 현저하게 저평가라는 겁니다. 사실은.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렇다면 주가의 상승은, 엘앤에프 주가의 상승은 대체 언제 있을 것이냐? 사실 그것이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일 거예요. 저는요, 이 양극재 하는 기업들은요, 2022년도 이 1년을 통으로 해서 매집이라고 봐요. 이 부분은 누가 보더라도 저는 매집이라고 봅니다. 엘앤에프. 자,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자, 엘앤에프의 요 지금 이제 구간이 철저하게 매집 구간이라고 저는 봐요. 양극재 2022년은 저는 다 매집 기간이라고 봅니다. 이 에코프로비엠마저도 2022년도 매집 기간이었어요. 눈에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정말로 펌핑을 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엘앤에프 역시나 똑같이 매집은 똑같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놈들은 왜 못 갔느냐예요. 왜 못 갔느냐. 자, 코스피로 이전해서 지금 주가가 올라갈까요? 그런 부분은 하나의 모멘텀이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매수를 촉발하게 하는 시발점일 뿐입니다. 이런 시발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시발점. 여러분들, 이 시발점에 대해서 욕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촉발이 됐다. 여러분들, 아주 재미난 단어죠. 여러분들도 재밌게 요것을 제 댓글에다가 한번 남겨주세요. 요런 시발점. 자, 이제 주가 폭등의 시발점이 나왔다. 그러면서 이동평균선들이 모여들고 있다. 그렇다면 여기서 골든 크로스들이 바글바글하게 나올 수가 사실은 있어요. 그런데 왜 지금은 여러분들한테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정말 에코프로비엠 왜 비교를 할 수밖에 없냐면 순수하게 이 업종에서 같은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은 에코프로비엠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른 코스모 신소재나 포스코 퓨처엠은 다른 사업들도 같이 합니다. 물론 양극재 비중이 점점 높아지긴 하겠지만 아직 정말 순수하게 이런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자, 그러면 결국은 PER가 최소한 엘앤에프는 저는 100은 가야 된다고 봐요. 그런데 못 간 이유가 이런 재무적인 가시적인 성과물이 사실은 안 나와서 그런 거예요. 왜? 에코프로비엠은 실적이 지속적으로 잘 나왔고 외형적인 성장, 매출액 2조를 돌파를 해버렸어요. 그러면서도 지금 8, 9 공장이 돌아가면서 2023년도가 넘어가면 분기 매출 2조 3천억 이상이 또 capa가 또 쌓입니다. 자, 그런 이 3천억 이상의 capa가 또 쌓여요. 근데 여러분 지금 어때요? 지금 3분기 어때요? 매출 2조에 영업이익 1,000억이에요. 자, 이 정도인데 시총이 지금 30조입니다. 자, 지금 엘앤에프와 에코프로비엠의 다른 점은 뭐냐면요. 지금 이제 수직 계열화가 안 돼 있는 부분이 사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가치평가가 절하가 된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실적적인 부분이에요. 왜? 이것을 하려 그러면 공장이 완공이 돼야 되고 수주는 꽉 차 있어요. 코스모나 엘앤에프나 포스코나 에코프로비엠이나 수주는 꽉꽉 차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공장을 짓는 대로 만드는 대로 돈이 돼야 되는 거고, 이것이 이익으로 이제 발전을 되려면 어떤 이제 광물에 대한 어떤 저기 이제 원가율이 좀 좋게 나와야 되는 부분들이 사실은 필요한 겁니다. 아니면 더 좋은 NCM, NCNA 이런 양극재들을 만들어 갖고 단가를 높게 책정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자, 엘앤에프가 실제로 에코프로비엠 수준에 도달하는 시기가 되는 것은 24년도 1분기입니다. 즉, 이 엘앤에프는 현재 시총이 8조 6천억입니다. 8.6조예요. 에코프로비엠의 시총은 지금 33조 정도 돼요. 33조예요. 눈으로만 확인해도 4배의 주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4배까지 줄이지는 못할지언정 최소한 2배는 줄여낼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단언하건대 오늘 시간으로 매수를 하셔서 제 영상을 보시던, 제 영상을 보시다가 매수를 마음을 먹으시던 상관없습니다. 지금부터 2배 이상의 수익은 나야 됩니다. 이 엘앤에프에서. 자, 여러분들께 이 엘앤에프 여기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 뭐 물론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추천하고 나서 지금 한 달 동안 주가가 빠졌는데 제가 굉장히 바쁜 일이 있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 제가 잠도 못 자고 정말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오늘 마음 AI는 시간의 상한가 같습니다.
빠졌지만 회복은 굉장히 빠르게 나온다는 거예요. 엘앤에프도 그동안 빠졌지만 회복 보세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시간외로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도중에 25만원을 돌파를 했어요. 자, 결국은 이렇게 빠지더라도 바로 또 이렇게 돌파를 하고 뭐 내일 뭐 시작하고 약간 이렇게 하다가 올라갈 수도 있겠죠. 중요한 것은 여기를 지지하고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즉 여기만 오면 반등하고 여기만 오면 반등하는 이 지점선에서 또 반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세력이 아무리 이 종목을 매집하지 않는다고 뭐 올라가서 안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는 최소한 이것들이 쓸어담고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지금 최근 이틀간 연기금들이나 지금 이제 매수 들어온 거 보세요. 요 외국인이랑. 자, 보세요. 외국인들이랑 지금 연기금 사모펀드에서 이틀간 이런 상승이 나왔어요. 이런 매집이 있었단 말이에요. 3일간 있었네, 외국인은. 이런 것들이 괜히 있는 게 아니겠죠. 이제부터 본격적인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해볼게요. 야, 자, 저기 두식아, 그럼 너는 지금 그렇게 말해서 올라갈 거라고 하지만, 자, 볼게. 두식아, 2024년도 3월을 반영을 했다면 에코프로비엠이 더 높은 게 아니냐. 야, 엘앤에프가 에코프로비엠을 따라가서 24년도에 2조 정도의 매출이 나오고 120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온다고 치자. 근데 봐라. 더 높다? 에코프로비엠이? 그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고작 20%예요. 자, 보세요. 2조에서 20% 늘면 2조 4천억의 매출이 되고 영업이익이 1,500억이면 여기서 한 20% 늘면 1,500억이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20% 정도의 어떤 캐파 차이가 나는데, 그러면 이렇게 해야죠. 야, 그럼 그럼 24년도 1분기가 되면 에코프로비엠이 만약 10조라면 엘앤에프는 8조가 돼야 맞는 게 아닌가요? 그러면 자, 단순하게 산술적으로만 보세요. 에코프로비엠이 30조고 10조고 엘앤에프가 8조여야 맞는 건데 이건 8조 그대로 있었고 에코프로비엠만 올랐다는 거예요. 그동안 주가 상승이 반영돼서. 그럼 여기서 3배 올랐으니까 못해도 24조는 가야지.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약간의 개인들의 어떤 매수세로 인한 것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 폭등이 조금 더 힘을 가해졌다면 그래도 못해도 16조는 가야지. 이런 판단이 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코스피 이전 상장을 하게 된다면 숏 커버링들이 들어올 수가 있고, 코스피로 이전을 하게 되면서 시가총액이 높아지면서 거래량이 늘 경우에는요, 코스피 200 종목에도 편입이 되면서 패시브 자금들이 들어올 수도 있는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결국은 우리나라에 있는 양극재 업체 4개가 있어요. 금양은 뺄게요. 제가 잘 몰라요. 어떻게 될지는. 금양을 오래 투자하는 거는 저는 모르겠어요. 자, 그렇지만 에코프로 BM하고 포스코 퓨처엠, 코스모 신소재, 엘앤에프 이 4개의 양극재 기업은 국내를 대표하는 4개의 양극재 기업입니다. 이 중에 포스코 퓨처엠과 코스모 신소재는 이미 코스피입니다. 이제 에코프로비엠 넘어가고 엘앤에프까지도 넘어가는 거예요. 포스코 퓨처엠, 코스모 신소재, 코신이라고 썼네. 여기를 엘앤에프로 고쳐야겠네요. 그럼 여기는 에코프로비엠. 요 두 개도 이제는 이 양극재 4개의 업체가 모두 코스피로 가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면서 들어올 수 있는 자금들이 좀 있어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다시 저가 매수들이 일어나는 부분들이 분명히 생길 것이고, 이게 숏커버링이 좀 나오면서 간다면 이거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갈 수가 있어요. 자, 저는요, 엘앤에프의 정말 폭등의 그 고점을요, 최소한 하반기 말로 봤어요. 11월에서 12월 정도가 되면 40만원을 넘어가 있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었는데, 벌써부터 이런 시발점이 생겨버리면 정말 엘앤에프가 2배, 3배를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은 에코프로비엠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내 시간이 온다. 에코프로비엠도 그들의 시간이 왔을 뿐이다. 나는 성장하지 않느냐? 나도 성장하고 있다. 에코프로비엠 주주들아, 너네 기분 좋았을 때 나는 엿 같았다. 자, 나는 이제부터 기분 좋은 환희를 맛볼 것이다. 마음 단단하게 먹고 2배 이상은 여러분들 뻥튀기 시켜가지고 40만원 넘어가야 됩니다. 제가 여기 적어드렸죠. 목표가 40만원은 1차적으로 보고 가겠다. 그래서 제가 40만원 써둔다고요. 자, 40만원 넘으면 제가 측정 다시 할게요. 제가 여기 지금 보시면 포스코 퓨처엠도 50만원 해놨다가 지금 70만원으로 올려뒀잖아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포스코 퓨처엠 어떻게 됐나. 자, 다시 올라갈 겁니다. 이 70만원 아래에서 또 무너졌네. 하지만 또 갈 겁니다. 양극재는 무너지지 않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그동안 굉장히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 힘드셨을 텐데 제가 돌아옴과 동시에 이런 기쁜 소식을 우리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한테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 다행이고요. 그러면서 우리 에코프로비엠 주주 여러분들만 신났을 때 우리 뭐 신났잖아. 앞으로 엘앤에프의 아버지가 제가 돼볼랍니다. 자, 정말 여러분들 엘앤에프 분명히 갈 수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고, 여러분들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제 텔레그램 반드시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것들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